자, 지난번에 좆같은 시드링 얘기하면서 다음 영상에선 밸런스 관련 얘기 제대로 해보겠다 했었죠. 대충 지난 영상 내용 요약하자면 벨페 딸깍으로 시드링이 이리저리 패치마다 바뀐다, 돈 아깝고 열받는다, 근데 뭐 벨페 하다 보면 그럴 수 있긴 하니까 링 바꿀 때 돈이라도 안 들게 해줘라, 이런 거였고요. 오늘은 밸런스 패치 그 자체에 대해서 좀 얘기해볼 겁니다. 근데 시작하기 전에 광고 하나 하고 갈게요. 메소가 필요하면 어디를 사용하면 된다? 바로 로켓 아이템 땡스를 쓰면 된다. 로아땡이 뭐냐면 빠르고 안전한 거래 사이트인데요. 우리 로아땡만의 특허 출원 로켓 시스템을 통해 바로 상대방에게 전화를 걸어줘서 빠른 거래가 가능한 거예요. 다른 사이트 거래 취소되면 십 분씩 걸릴 때 로아땡은 모든 거래 백 초 안에 오케이인 거죠. 시세는 현재 천 원 중후반대에 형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개인이랑 별 차이 없는 수준이야. 게다가 지금 회원가입을 하시면 로아땡에서 사용 가능한 마일리지 천 원 지급과 함께 구매자 전용 미니게임 등 여러가지 마일리지 혜택이 있기에 즉시 바로 지금 가입을 추천드립니다. 슉슉. 자, 그럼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먼저 이번 벨페로 큰 변화가 있는 직업이 에반 너프, 데벤 너프, 칼리 너프, 메르 너프 뭐 이 정도가 있겠는데요. 얘네들 공통점이 뭐냐? 기존 무쌍 찍던 직업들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번 패치로 다들 떡 너프를 받았어요. 일단 데벤저는 지난 패치에서 극딜 존나 올려놓고 오 차 극딜 레버넌트 퍼뎀 세토막 냈죠. 칼리도 최종뎀 한 칠, 팔 퍼센트가량 너프, 메르 최종뎀 팔, 구 퍼센트가량 너프, 에반도 육 퍼센트가량 너프에다가 뭐 이래저래 캔슬기 돌아와 씹히는 문제 해결 못하고 원래 캔슬 안 되게 의도한 것처럼 조작감 불쾌하게 만들어놨고요. 문제는 칼리, 메르 같은 애들은 이렇게 떡 너프를 받고도 딱히 하위권은 아니라는 겁니다. 에반이랑 데벤은 잘 모르겠어요. 지금 테섭 데이터가 없어가지고. 물론 기존 배율 생각해보면 최하위권 십쓰레기 직업 이런 느낌은 아닐 텐데 일단 제외하고 칼리, 메르만 보자고요. 원래 워낙에 좋다 보니까 이렇게 너프를 받아도 일단 하위권 아닙니다. 밑바닥 직업들이랑 비교하면 얘네가 울어. 그래서 너프 먹을만 했지, 너프해도 성능 아직 좋은데 요런 여론이 먼저 나오고요. 그럼 얘네는 조작 난이도가 어렵지 않음. 그러면 연계 직업 난이도 그 정도 아닌 것 같던데 할만한데 쉬운데. 그리고 깔개 직업들 가져오면서 메르 이번 패치로 해방컷 십 점 칠에서 십일로 올랐다고 접는다고 징징댐, 해방컷 십일만 후반인 애들은 자살하겠네 이래요. 메르 난이도 방패도로 하면 저점도 개센데 유튜브 영상 링크 달고 너프 명분 확실했음 이러고, 결국 보마 렌 인장 달고 건미소라는 새끼들이 연계 쉽다 그러네 이렇게 끝나죠. 그리고 썬데이로 샤타포스 내서 커뮤니티 여론 덮어버리기. 뭐 소신발언 하나 하자면 좀 거시기 해요. 이런 상황 자체도 그렇고 이런 상황을 만든 것도 그렇고요. 이게 사실 이번에 너프 먹은 애들 입장에서는 충분히 화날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냥 딱 이성적으로 생각해보면 당연한 거긴 해. 지난주까지 플레이하던 직업보다 십 퍼센트가 약해졌는데 당연히 족같을 수밖에 없죠. 이건 부정하면 안 된다니까. 네가 그러면 깔개 직업은 억하냐? 너 십 퍼센트 너프 먹어도 깔개들보다 훨씬 센데 지랄 말고 아가리 닫어. 그러면 그냥 유저들끼리 갈라치기 하는 것밖에 안 돼요. 얘네들이 뭐 버그 악용해서 올라간 애들도 아니고 꼼수 써서 올라간 것도 아니야. 운영진이 설계한 겁니다. 운영진 일 티어로 만든 거라고요. 연계는 족같지만 util이랑 딜로 강화했고 스킬 구조를 극딜 몰빵으로 넣고 보스 메타 자체가 극딜 직업을 유리하게 만든 거. 그러니까 넥슨이 직접 만든 메타 위에서 플레이했을 뿐인데 너무 세네 하면서 쓱 씹어 잘라버리면 당연히 기분이 나쁘죠.
대중적인 정서로 얘기해보자면 성능이 문제라면 애초에 이렇게 만들지 말았어야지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딱 메르만 봐도 갑자기 이십 퍼센트 가까이 버프 때리더니 야금야금 계속 너프 먹여서 올초랑 비교하면 결국 삼, 사 퍼센트 정도 버프 느낌이거든요. 이건 조정이 아니라 성능 회수라고 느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거 보고 네가 울면 깔개는 웃자냐 싸우면 밸런스의 본질적인 문제는 아무도 관심이 없어진다고요. 넥슨 입장에서 제일 편한 시나리오죠. 그래서 내 입장은 어떠냐? 지금 상위권 너프가 꼭 잘못된 건 아니라고 봐요. 근데 문제는 이거죠. 너프는 버프든 이유가 있어야 하고 방향성이 있어야 한다. 이번 패치를 봐도 이런 걸 알 수가 없어요. 너무 세서 저점이 높아서 난이도 대비 효율이 좋아서 이거 다 유저들이 말하는 내용이지 운영진이 공식적으로 설명한 적이 거의 없다. 게다가 방향성도 없습니다. 평딜 메타로 가겠다, 극딜 메타로 가겠다, 보스 패턴에 맞춰서 조정하겠다 이런 게 아니라 수치 딸깍 일괄 조정 느낌이죠. 물론 방향성에 대한 말은 한 적은 있지만 말만 하지 말만. 이분화 패치나 이번 delay 패치도 일괄 수치 딸깍하면서 문제 많이 터졌잖아요. 아니 근데 뭐 깔개 입장은 없냐? 얘네는 직업도 아니야. 결국 제일 족같은 건 얘네들이잖아. 저도 깔개 직업인지라 굉장히 동의하는 부분이긴 해요. 사실 그냥 딜만 좀 올려주면 만족할 텐데 이게 그러는 경우가 잘 없거든. 몇 년 동안 장기적으로 보면 밸런스라는 게 이리저리 뒤섞이곤 한다지만 그 몇 년 동안 바닥에 계속 박혀있는 경우도 비일비재해요. 그러다가 갑자기 최종됨 이십 퍼센트 먹으면 몇 년 집권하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원하는 건 똑같다는 말입니다. 단순 상향도 물론 좋지만 우리가 원하는 건 어떤 기준에서 뒤처지고 있는 건지, 그 기준을 언제 충족시켜 줄 건지, 다음 패치에서 어떤 방향으로 개선되는지 결국 기준을 알고 싶다는 거죠. 그냥 지금은 넥슨이 돌림판 돌리는 거로밖에 안 보여. 게임에 철학이 없습니다. 철학이. 그러니까 결론이자 요구사항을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 직업별 성능 기준 모델을 공개하는 겁니다. 운영진들이 생각하는 직업별 목표 수치를 공개하라고. 메이플은 알피지잖아요. 이거 너프 됐다고 다른 챔피언 해버리면 되는 간단한 게임이 아니란 말입니다. 보스 기준 디피엠, 사냥 기준 효율, 난이도 대비 성능 기준, 저점 고점 인정 여부, 직업별 방향성 이런 거 그냥 말해주면 되잖아. 두 번째는 그룹 벨페입니다. 위 기준에 따라서 각 티어를 설정해서 그룹을 묶고 그룹별로 단계적으로 혹은 소프트하게 변화시키는 거죠. 이번 벨페 얘네 일괄 너프, 이번 벨페 이 새끼 십 버프 이러지 말고 진짜 밸런스를 잡으란 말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누적 패치를 메타로 만들기. 지금 메이플은 패치 하나하나가 독립적으로 움직이잖아요. 라이브로 예고를 하는 경우도 있다고는 하지만 너무 오락가락한단 말이야. 쇼케이스 이런 거랑 별개로 메이플 나우에서 일 년간 직업 밸런스 로드맵 이런 거 딱 하면 되잖아. 연간 벨페 기조 설정하고 각 직업별로 목표 조정 범위 말하고 연말에 그거 정산 발표하고. 물론 그럼 라이브 하루 종일 걸리겠지만 그 정도도 못합니까? 일 년에 한 번인데. 슉슉. 네, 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너무 공상 같은 내용이었나 싶긴 하다가도 미알 보면 열불이 나오고 그러네요. 사실 게임 규모가 커지고 집단이 커지다 보면 어쩔 수 없는 부분들이 있다는 걸 알긴 하는데 참 소비자 입장에서 안타까운 건 어쩔 수 없나 봅니다. 그럼 다들 또 다른 의견 있으시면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